오늘은 토마토 밭에 벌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 벌이 뭐냐면, 어우, 잘생겼네. 이 벌은 토마토를 수정하는데 쓰입니다. 토마토는 예전에 같은 경우는 도마토 톤이라고 해가지고 그거하고 뭐 지베렐린하고 섞어서 화학적인 방법으로 수정을 했는데, 요새는 일손도 없고 그리고 자연적인 수정 이쁘게 매끈하게 잘 빠지기 위해서 이런 벌을 많이 씁니다. 이거 보이시죠? 이게 뒤영벌이라는 겁니다. 이거는 유럽이 원산이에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수정용 벌로 수입을 해서 이제 팔고 있는데, 얘네들은 이제 생명력은 한 2개월, 3개월, 자체 번식은 안 돼요. 또 그게 또 신기하죠. 예. 그리고 벌이 큽니다. 우리 호박벌처럼. 우리나라 호박벌을 양봉에서 쓰면은 이런 수정용으로 쓰면 좋겠는데, 아직까지는 이런 벌통의 이 규격화, 공장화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외국에서 수입해서 뒤영벌이란 걸 쓰고, 얘네들은 벌 엄청 많죠? 근데 얘네들도 보면 여왕벌이 이 벌통마다 하나씩 있습니다. 신기한데, 얘네들 벌통마다 하나씩 있는데, 여왕벌들이 있는데, 얘네들이 산란도 하고 그 2, 3개월 버티는 동안, 뭐 짧게 쓰면 뭐 환경에 따라 틀리죠. 1개월 만에 벌통이 다 사그라질 수도 있는 거고, 잘 쓰면 2, 3개월. 여기서 계속 산란을 해서 얘네들이 또 키우고, 그리고 이 벌들이 많은 거는 이 수정을 하는 일벌들은 보면은 한 몇 마리 안 돼요. 나머지는 집도 청소하고 집도 지키고 그리고 노는 애들이 많습니다. 밖에 나가서. 그러니까 몇 명의 일벌이 다 여왕벌을 먹여 살리는 거죠. 그리고 신기한 거는 얘네들도 이제 꿀물을, 이게 벌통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, 혼자 찍으려니까 이게 힘드네. 이 플라스틱 벌통이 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를 한번 넣어서 끄집어 보면 요 밑에 또 꿀물이 있습니다. 얘네들 벌써 똥 싸놨네, 배설물. 요 꿀물을 요 필터 요거를 얘네들이 여기에서 빨아먹습니다. 대롱같이 생긴 입으로. 요 이제 벌통만 이렇게 들 수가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밑에는 꿀물. 이 꿀물은 생명력 유지에 필요한 거고, 꽃가루나 화분 같은 경우는 여왕벌의 산란. 그래서 따로 이렇게 꽃가루도 따로 넣어줍니다. 근데 꽃가루를 많이 주면 또 안 나와요. 또 애들이 배부르니까 등 따습고. 그래서 많이는 안 하고, 뭐 약칠 때라든지 이렇게 잠깐 잠깐씩 가둬놓을 때 조금 조금씩 위에다 이렇게 놔주시면 얘네들이 또 그걸 먹고 또 활동을 또 잘 하겠죠. 이게 우리 쪼맨이랑 빵심이 찍는데 보면은 탁자 위에 벌통이 많을 겁니다. 저희가 주로 이제 토마토 농가를 거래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벌을 많이 취급하는 편이라서 본의 아니게 많이 나왔죠.